한국을 후진국이라 무시했던 호주 명문가 학생, 디지털 강국에 무릎 꿇은 금발 청년의 충격 스토리를 들어보겠습니다. 그 전에 잠깐, 시청 전 좋아요와 구독은 사연 소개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브라이언 헤밍웨이입니다. 호주 시드니의 명문 사립학교 킹스포드 아카데미 3학년생입니다. 우리 가문은 호주에서 3대째 법조계에 몸담고 있는 명문가로 저 역시 장차 변호사가 될 예정입니다. 학교에서 아시아 문화 탐방이라는 수학여행 프로그램이 발표되었을 때 솔직히 실망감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왜 하필 한국이냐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아버지와 할아버지는 항상 미국과 영국만이 배움의 가치가 있는 나라라고 가르쳐 오셨습니다. 아시아는 여전히 서구 문명을 따라가는 후발주자일 뿐이라는 인식이 강했습니다. 특히 할아버지는 아시아 국가들은 기술력이 부족하고 문화적으로도 세련되지 못했다고 항상 말씀하셨습니다. 그런 가정 환경 속에서 자란 저로서는 한국행이 그다지 달가울 리 없었습니다. 출발 전날 밤 친구들과의 메시지 대화방에서 우리는 한국에 대한 농담을 주고받았습니다. 분명 인터넷은 느릴 거야, 화장실은 어떨지 걱정이다, 영어가 안 통해서 고생하겠네 같은 이야기들이었습니다. 그런 편견을 안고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13시간의 긴 비행 끝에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했을 때 첫 번째 충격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공항은 제가 상상했던 아시아의 허름한 시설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오히려 시드니 공항보다 더 현대적이고 깔끔했습니다. 특히 놀라웠던 것은 입국 심사 과정이었습니다. 우리 일행은 외국인 전용 입국 심사대 앞에 길게 줄을 섰습니다. 그런데 옆에 있는 한국인 전용 자동 출입국 게이트에서는 사람들이 몇 초 만에 통과하고 있었습니다. 얼굴 인식 시스템으로 신원을 확인하고 지문 스캔 한 번으로 모든 절차가 완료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우리가 45분 넘게 줄에서 기다리는 동안 수백 명의 한국인들이 빠르게 입국을 마치고 사라져갔습니다. 다들 보고 있니? 이게 우리가 후진국이라고 생각했던 나라야. 옆에 서 있던 친구 제이슨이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우리가 선진국에서 왔다고 자부하던 학생들은 첨단 기술의 편리함을 누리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입국장을 빠져나와 공항 로비에 들어서자 또 다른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모든 곳에서 사람들은 스마트폰으로 대중교통을 예약하고 디지털 키오스크에서 음식을 주문하고 심지어 로봇 안내원에게 길을 묻고 있었습니다. 공항 곳곳에는 무료 와이파이와 휴대폰 충전소가 설치되어 있었고 심지어 로봇 청소기가 바닥을 자율적으로 청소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를 맞이한 현지 가이드 김 선생님은 유창한 영어로 일정을 설명해 주셨습니다.
호텔로 가는 길 버스 안에서 저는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풍경을 유심히 바라보았습니다. 고층 빌딩들이 질서정연하게 늘어서 있었고 도로는 최신형 자동차들로 가득했습니다. 상상했던 아시아의 혼잡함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호텔에 도착해 짐을 풀던 중 문득 할아버지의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아시아는 아직 서구를 따라가는 중이다. 그러나 제가 지금까지 본 한국의 모습은 그 말과는 정반대였습니다. 오히려 많은 면에서 호주보다 앞서 있는 듯 했습니다. 이제 막 시작된 이 여행이 제 생각을 얼마나 더 바꿔놓을지 그때는 알 수 없었습니다. 호텔에서의 첫날 밤 저는 호주 친구들과 함께 방에 모여 첫인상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대부분 비슷한 감상이었습니다. 공항의 첨단 시스템, 깨끗한 도로, 현대적인 도시 풍경. 우리가 가지고 있던 아시아에 대한 선입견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우리는 서울의 명문 고등학교를 방문하는 일정이 있었습니다. 한국 학생들과의 교류 프로그램이었습니다. 학교에 도착하자마자 또 한 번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O projeto Juntos Educar, que premia todas as áreas da educação.
교문을 통과할 때 모든 학생들은 스마트폰을 단말기에 태그하며 출석 체크를 자동으로 완료했습니다.
O projeto Juntos Educar, que premia todas as áreas da
종이 출석부를 사용하는 우리 학교와는 전혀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교실에 들어서자 더 큰 충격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모든 학생들 앞에는 태블릿 PC가 놓여 있었고 선생님은 전자칠판을 통해 수업을 진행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수업 내용이 실시간으로 각 학생의 태블릿에 전송되어 개인별로 저장된다는 점이었습니다. 질문이 있는 학생은 버튼 하나로 선생님에게 알릴 수 있었고 퀴즈나 시험도 즉시 디지털로 평가되어 결과가 나왔습니다. 점심시간이 되자 식당에서 또 다른 놀라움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학생들은 식판을 들고 줄을 서는 대신 키오스크에서 메뉴를 선택하고 학생증을 태그하면 자리에서 음식이 배달되었습니다. 영양사가 개별 학생의 알레르기나 식이 제한을 고려해 맞춤형 식단을 제공한다는 설명에 더욱 놀랐습니다. 오후에는 학교 주변 상점가를 한국 학생들과 함께 둘러보았습니다. 저는 김민준이라는 학생과 짝이 되었는데 그와 함께 한 편의점 방문은 또 다른 문화 충격이었습니다. 그가 음료를 구매할 때 현금이나 카드를 꺼내지 않고 스마트폰을 단말기에 가져다 대는 것을 보고 물었습니다. 민주는 한국에서는 대부분의 결제가 모바일로 이루어진다고 설명했습니다. 제가 현금으로 음료수를 사려고 하자 점원도 민준도 약간 어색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한국에서는 이미 현금 없는 사회로 빠르게 전환 중이었고 특히 젊은 세대는 거의 현금을 사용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저녁에는 호텔로 돌아와 노트북으로 부모님께 이메일을 보내려 했습니다. 그런데 호텔 와이파이 속도에 다시 한번 놀랐습니다.
대용량 사진 파일이 순식간에 전송되었고 화상 통화 품질도 완벽했습니다. 시드니 집에서는 자주 끊기던 인터넷이 여기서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방에서 나와 호텔 로비를 둘러보다가 우연히 비즈니스 센터를 발견했습니다. 그곳에는 몇 대의 최신형 컴퓨터와 함께 3D 프린터까지 갖춰져 있었습니다. 호주의 5성급 호텔에서도 보기 힘든 시설이었습니다. 첫날 밤 한국은 아마도 공항과 호텔만 현대적일 거야 라고 말했던 친구 제이슨의 표정이 하루 만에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이제 우리 모두는 한국에 대한 기존 생각을 재고하기 시작했습니다. 내일은 어떤 새로운 발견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점점 더 기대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수학여행 셋째 날, 우리는 서울의 대표적인 전자상가인 용산을 방문했습니다. 가이드 김 선생님은 이곳이 한국 IT 산업의 중심지 중 하나라고 설명해 주셨습니다. 건물에 들어서는 순간 마치 미래 도시에 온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수많은 최첨단 전자제품들이 진열되어 있었고 아직 호주에서는 출시되지 않은 기기들도 눈에 띄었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전자제품 수리센터였습니다. 우연히 저의 노트북이 갑자기 먹통이 되었는데 김 선생님의 권유로 수리센터를 찾았습니다. 호주였다면 최소 일주일은 기다려야 할 수리가 이곳에서는 단 1시간 만에 완료되었습니다. 기술자는 능숙하게 문제를 찾아내어 해결했고 비용도 예상보다 훨씬 저렴했습니다. 점심 식사는 전자상가 내 푸드코트에서 했는데 이곳에서도 첨단 기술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테이블마다 설치된 태블릿으로 주문하면 음식이 로봇으로 배달되는 시스템이었습니다. 저희 일행 모두 이 광경에 카메라를 꺼내들고 기념사진을 찍었습니다. 이런 모습은 호주에서는 영화에서나 볼 수 있는 장면이었습니다. 오후에는 대중교통을 이용해 서울 시내를 이동했습니다. 지하철은 깨끗하고 정확했으며 스마트폰 앱으로 실시간 도착 정보와 최적의 경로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지하철 내부의 와이파이는 완벽하게 작동했고 심지어 지하 깊은 곳에서도 통화가 끊기지 않았습니다. 제이슨은 시드니에서는 터널만 들어가도 신호가 끊기는데 이건 정말 놀랍다며 감탄했습니다. 남산타워를 방문했을 때는 또 다른 놀라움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전망대에서 바라본 서울의 모습은 무수히 많은 고층 빌딩이 질서정연하게 늘어선 미래 도시 같았습니다. 더 인상적이었던 것은 타워 내부의 증강현실 체험존이었습니다. 특수 안경을 쓰고 서울의 역사와 발전 과정을 실감나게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저녁에는 한강공원을 방문했는데 공원 곳곳에 설치된 스마트 벤치가 눈길을 끌었습니다. 태양광으로 작동하는 이 벤치는 휴대폰 무선 충전과 와이파이 서비스를 제공했고 야간에는 자동으로 조명이 켜졌습니다.
공원을 산책하는 시민들이 자연스럽게 이 시설을 이용하는 모습을 보며 기술이 일상에 얼마나 자연스럽게 융합되어 있는지 실감했습니다. 호텔로 돌아오는 길에 우연히 24시간 운영되는 편의점에 들렀습니다. 이곳에서도 무인 계산대, 스마트폰 결제, 심지어 얼굴 인식 광고판까지 첨단 기술을 쉽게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편의점 음식의 질과 다양성도 놀라웠습니다. 호주의 편의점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선택의 폭이 넓었습니다. 하루를 마무리하며 방에 누워 저는 이전에 가졌던 아시아에 대한 편견이 얼마나 잘못된 것인지 깊이 생각했습니다. 단 3일 만에 저의 세계관은 크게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내일은 한국의 전통 문화를 체험하는 일정이 기다리고 있었고 이 나라의 또 다른 면모를 발견하게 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커졌습니다. 넷째 날 아침 우리는 한국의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모습을 체험하기 위해 경복궁과 인사동을 방문했습니다. 600년 역사의 궁궐 앞에서 단체 사진을 찍은 후 가이드 김 선생님은 우리에게 특별한 경험을 제안하셨습니다. 바로 경복궁 모바일 증강현실 AR 투어였습니다. 각자 스마트폰에 애플리케이션을 설치하고 궁 안을 돌아다니자 화면 속에는 조선시대 왕과 신하들의 모습이 생생하게 나타났습니다. 역사적 사건들이 3D 애니메이션으로 재현되었고 GPS 기반으로 위치에 따라 다른 콘텐츠가 제공되었습니다. 이 기술은 단순한 관광을 몰입형 교육 경험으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더욱 놀라웠던 것은 경복궁 관리소의 스마트 시스템이었습니다. 방문객 수를 실시간으로 파악하고 혼잡한 구역을 피해 최적의 관람 경로를 제안해 주었습니다. 김 선생님에 따르면 이 시스템 덕분에 명절이나 성수기에도 관람객들이 쾌적하게 궁을 둘러볼 수 있다고 했습니다. 점심 식사 후 인사동의 전통 공방을 방문했는데 이곳에서도 현대 기술과 전통의 조화를 볼 수 있었습니다. 도자기 장인이 전통 기법으로 도자기를 만들면서도 3D 스캐닝을 통해 작품의 정확한 치수와 형태를 디지털로 보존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는 우리에게 이렇게 디지털화된 자료가 전통 기술의 보존과 교육에 큰 도움이 된다고 설명했습니다. 오후에는 갑작스러운 소나기가 내렸고 우리는 근처 카페로 피신했습니다. 이 작은 해프닝 속에서도 한국의 기술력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카페에 들어서자 직원이 자동 온도 측정기로 체온을 확인하고 QR코드로 출입 명부를 작성하게 했습니다. 김 선생님은 이것이 코로나19 이후 정착된 시스템으로 감염병 예방과 추적에 효과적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비가 그치길 기다리는 동안 저는 궁금증에 김 선생님께 한국의 디지털 전환이 어떻게 이렇게 빠르게 이루어질 수 있었는지 물었습니다. 그녀의 대답은 흥미로웠습니다. 한국은 1990년대 후반 외환위기 이후 국가적으로 IT 인프라 구축에 투자했고 정부와 기업이 함께 디지털 혁신을 추진해왔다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한국인들의 빨리빨리 문화가 새로운 기술 수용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고 했습니다. 저녁에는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 DDP를 방문했습니다. 미래적인 곡선 형태의 건물은 그 자체로 건축 예술품이었습니다. 내부에는 다양한 전시와 함께 스마트 시티 체험관이 있었는데 이곳에서 한국이 구상하는 미래 도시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자율주행 대중교통, 지능형 교통 시스템, 에너지 효율적 건물 등 미래 기술의 청사진이 제시되어 있었습니다. 호텔로 돌아오는 길에 우리 일행은 모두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한국은 단순히 현재의 기술만 앞서 있는 것이 아니라 미래를 향한 명확한 비전과 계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런 모습은 호주에서는 보기 힘든 광경이었습니다. 다섯째 날, 우리 일정은 한국의 의료 시스템을 체험하는 것이었습니다. 일정표를 보고 의아했지만 김 선생님은 한국 의료기술의 우수성이 관광 상품으로도 인기라고 설명해 주셨습니다. 서울의 대형 종합병원을 방문하기로 한 것은 이 여행에서 가장 특별한 경험이 될 줄 몰랐습니다. 그러나 예상치 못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아침 식사 중 제이슨이 갑자기 심한 복통을 호소했습니다. 처음에는 가벼운 식중독으로 생각했지만 상태가 악화되어 결국 병원으로 향하게 되었습니다. 관광 목적의 방문이 실제 응급 상황으로 바뀐 것입니다. 병원에 도착하자 놀라운 효율성을 목격했습니다. 외국인 환자 전담 창구에서 영어에 능통한 직원이 신속하게 제이슨의 정보를 접수했습니다. 여권과 여행자 보험 정보만으로 모든 행정 절차가 디지털 시스템에서 처리되었고 불과 10분 만에 진료실로 안내받았습니다. 진료실의 모습도 충격적이었습니다. 의사 앞에는 대형 디스플레이가 있었고 환자의 모든 정보가 실시간으로 표시되었습니다. 의사는 태블릿으로 증상을 기록하며 제이슨을 진찰했고 즉시 혈액 검사와 초음파 검사를 지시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검사 과정이었습니다. 호주에서라면 각 검사 사이에 긴 대기 시간이 필요했을 텐데 이곳에서는 한 장소에서 다음 장소로 원활하게 이동하며 모든 검사가 30분 내에 완료되었습니다. 검사 결과는 실시간으로 의사의 태블릿에 전송되었고 우리가 진료실로 돌아갔을 때는 이미 진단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다행히 제이슨의 상태는 심각하지 않았습니다. 급성 위장염 진단을 받았고 의사는 즉시 치료 계획을 설명했습니다. 처방전은 디지털로 발행되어 병원 내 약국에 자동으로 전송되었습니다. 우리가 약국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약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전체 과정이 놀라울 정도로 신속했습니다.
호주에서라면 하루 종일 걸렸을 일이 단 2시간 만에 모두 해결된 것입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비용이었습니다. 여행자 보험 처리 후 최종 청구액은 호주의 유사한 치료 비용의 절반도 되지 않았습니다. 제이슨이 휴식을 취하는 동안 김 선생님은 우리에게 한국 의료 시스템에 대해 더 자세히 설명해 주셨습니다. 전국민 의료보험 시스템, 디지털 헬스케어의 발전, 최첨단 의료 장비 도입률 등 한국 의료의 경쟁력 요소들을 알게 되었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의료 정보의 완전한 디지털화와 병원 간 신속한 정보 공유 시스템이었습니다. 오후에 제이슨의 상태가 호전되자 우리는 축소된 일정으로 처음 계획했던 의료 관광 체험을 진행했습니다. 병원 내 국제 건강검진센터를 구경하면서 많은 외국인들이 건강검진을 위해 한국을 방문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한국의 종합검진은 하루 만에 모든 검사가 완료되고 결과까지 받아볼 수 있는 시스템이었습니다. 이날의 예상치 못한 경험은 우리에게 한국의 또 다른 강점을 보여주었습니다. 기술의 발전이 단순한 편리함을 넘어 인간의 건강과 생명을 다루는 중요한 영역에서도 큰 차이를 만들어낸다는 사실을 실감했습니다. 호텔로 돌아오는 길에 제이슨은 오늘 아픈 것이 오히려 행운이었다며 너스레를 떨었습니다. 여섯째 날, 우리는 한국의 스마트 공장을 방문하는 일정이 있었습니다. 자동차 제조업체의 최첨단 생산 라인을 견학하게 된 것입니다. 호주의 공장들이 하나둘 문을 닫는 상황에서 한국의 제조업이 어떻게 경쟁력을 유지하는지 직접 볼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공장에 도착하자 현대적인 건물 디자인부터 남달랐습니다. 로비에는 회사의 역사와 기술 발전을 보여주는 전시관이 있었고 대형 화면에서는 실시간으로 공장 가동 현황이 표시되고 있었습니다. 회사 측에서 준비한 안전모에는 증강현실 AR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공장 투어 중 각 공정에 대한 설명을 시각적으로 볼 수 있었습니다. 생산 라인은 그야말로 경이로웠습니다. 무수히 많은 로봇 팔들이 정확한 움직임으로 차체를 조립하고 용접하고 도색하는 모습은 마치 예술 공연을 보는 듯 했습니다. 더 인상적인 것은 사람의 개입이 최소화되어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기술자들은 주로 모니터링과 품질 관리에 집중하고 있었습니다. 가이드는 이 공장의 가장 큰 특징으로 스마트 팩토리 시스템을 강조했습니다. 모든 기계와 로봇이 네트워크로 연결되어 있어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주고받았고 인공지능이 생산 일정과 품질을 최적화한다고 했습니다. 에너지 효율성도 뛰어나서 전통적인 공장보다 전력 소비가 30% 이상 적다는 설명이었습니다. 공장 견학을 마치고 점심을 먹으러 가는 길에 제이슨이 소감을 말했습니다. 그의 아버지가 호주에서 자동차 부품 공장을 운영하다가 경쟁력 상실로 폐업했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오늘 본 한국의 첨단 제조 시스템을 보며 그 이유를 이해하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오후에는 서울의 스타트업 밸리를 방문했습니다. 강남역 인근의 한 건물에는 다양한 기술 스타트업들이 입주해 있었고, 저희는 그중 몇 곳을 둘러볼 기회가 있었습니다. 인공지능을 활용한 교육 플랫폼, 가상현실 콘텐츠 제작사, 로봇 개발 업체 등 미래 산업을 이끌어갈 기업들의 혁신적인 아이디어와 기술력에 감탄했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한 스타트업의 창업자가 대학 졸업 직후 바로 회사를 시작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는 저희에게 한국의 창업 생태계와 정부 지원 프로그램에 대해 설명해 주었는데, 젊은이들의 도전을 장려하는 문화와 실패를 용인하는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다고 했습니다. 저녁에는 명동의 거리를 둘러보며 한국의 상업 문화를 체험했습니다. 여기서도 기술의 영향력은 뚜렷했습니다. 의류 매장에는 증강현실 거울이 설치되어 있어 실제로 옷을 입어보지 않고도 가상으로 피팅이 가능했고, 식당에는 테이블에 설치된 태블릿으로 주문과 결제가 이루어졌습니다. 호텔로 돌아오는 버스 안에서 저는 이번 여행 동안 경험한 모든 것을 되새겨 보았습니다. 불과 6일 만에 한국에 대한 제 인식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후진국이라 생각했던 아시아 국가가 실제로는 많은 면에서 호주보다 앞서 있다는 사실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내일은 마지막 일정으로 한국의 교육 시스템을 체험하는 날이었고, 이 나라의 성공 비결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라 기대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우리는 한국의 교육 시스템을 체험하기 위해 서울의 과학고등학교를 방문했습니다. 이 학교는 과학 영재들을 위한 특수 교육기관으로 많은 졸업생이 세계 유수의 대학과 연구소에서 활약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학교 전경부터 인상적이었습니다. 현대적인 건물과 최첨단 실험실, 넓은 도서관이 갖춰져 있었습니다. 교장 선생님의 환영 인사 후 우리는 몇몇 수업을 참관할 기회를 얻었습니다. 물리 수업에서는 학생들이 직접 설계한 로봇을 이용해 실험을 진행하고 있었고, 화학 수업에서는 가상현실 장비를 착용하고 분자 구조를 입체적으로 탐구하고 있었습니다. 수학 수업에서는 학생들이 복잡한 문제를 태블릿으로 풀고 그 과정이 실시간으로 교사의 화면에 공유되어 피드백을 받고 있었습니다. 가장 놀라웠던 것은 학생들의 자율성과 창의성을 중시하는 교육 방식이었습니다. 교사는 정답을 알려주기보다 학생들이 스스로 탐구하고 발견하도록 유도했습니다. 또한 팀 프로젝트가 많아 학생들은 자연스럽게 협업 능력을 기르고 있었습니다. 김 선생님은 이것이 한국 교육의 새로운 흐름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과거의 암기식, 주입식 교육에서 벗어나 창의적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우는 방향으로 변화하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점심시간에는 학생들과 함께 식사하며 대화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저는 한 학생에게 장래 희망을 물었고 그는 인공지능 연구자가 되어 의료 분야에 기여하고 싶다고 답했습니다. 17세 학생의 명확한 비전과 자신감에 감탄했습니다. 그 학생은 이미 기초적인 의료 AI 알고리즘을 개발하여 교내 과학경진대회에서 우승했다고 했습니다. 오후에는 학교의 특별활동실을 둘러보았습니다. 3D 프린팅실, 로봇공학실, 드론 개발실 등 다양한 공간이 있었고 모두 최신 장비로 갖춰져 있었습니다. 학생들은 방과 후에 이곳에서 자신의 아이디어를 실현시키는 프로젝트를 진행한다고 했습니다. 한 교사는 이런 환경이 학생들의 창의성과 문제 해결 능력 발달에 큰 도움이 된다고 설명했습니다. 학교 도서관도 인상적이었습니다. 종이책뿐만 아니라 전자책과 학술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접근성이 뛰어났고 학생들은 태블릿으로 어디서든 자료를 열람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인공지능 기반 학습 분석 시스템이 있어 학생 개개인의 학습 패턴과 강점, 약점을 분석해 맞춤형 학습 계획을 제안한다고 했습니다. 학교 방문을 마치며 교장 선생님과의 대화에서 한국 교육의 핵심 가치가 무엇인지 물었습니다. 그는 학생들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는 것, 그리고 빠르게 변화하는 세계에 적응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것이라고 대답했습니다. 그의 말에 따르면 한국이 자원이 부족한 작은 나라임에도 경제 강국으로 성장할 수 있었던 비결은 바로 교육에 대한 국가적 투자와 열정이었습니다. 호텔로 돌아오는 길에 우리 일행은 모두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호주의 교육 시스템과 한국의 시스템을 비교하며 우리가 배울 점이 많다는데 모두 동의했습니다. 특히 제이슨은 자신이 다니는 학교의 낡은 실험실과 오늘 본 최첨단 시설을 대비하며 한숨을 쉬었습니다. 한국에서의 마지막 날이 밝았습니다. 오전에는 인천공항으로 이동하기 전 김포공항 근처의 스마트시티 체험관을 방문했습니다. 이곳은 한국이 추진하는 미래 도시의 모습을 보여주는 전시장이었습니다. 입구에서 받은 스마트 카드 한 장으로 전시관 내 모든 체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전시관에서는 자율주행 전기버스, 드론 택배 서비스, 스마트 홈 시스템 등을 직접 체험해 볼 수 있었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에너지 자립형 주택 모델이었습니다. 태양광과 풍력을 이용해 전력을 생산하고 인공지능이 가정 내 에너지 사용을 최적화하는 시스템이었습니다. 이런 기술로 전기요금을 60% 이상 절감할 수 있다는 설명에 모두가 놀랐습니다. 가상현실 체험존에서는 2030년 서울의 모습을 입체적으로 둘러볼 수 있었습니다. 건물들은 더욱 친환경적으로 변화하고 도로는 자율주행차로 가득 찼으며 도시 곳곳에 인공지능 비서가 시민들을 돕는 모습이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변화는 모든 시스템이 연결되어 도시 전체가 하나의 유기체처럼 효율적으로 작동한다는 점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글로벌 스마트 시티 비교 전시를 관람했습니다. 서울, 싱가포르, 바르셀로나, 암스테르담 등 세계 주요 도시들의 스마트 시티 전략을 비교하는 내용이었는데 한국이 많은 부분에서 선도적 위치에 있다는 점이 자랑스럽게 강조되어 있었습니다. 체험관을 나와 인천공항으로 향하는 길, 김 선생님은 우리에게 마지막 선물을 건네주셨습니다. 한국의 전통차와 차나 커피를 마실 때 사용하는 스마트 보온컵이었습니다. 이 컵은 음료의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해주고 스마트폰과 연동하여 물 섭취량을 관리해주는 기능이 있었습니다. 첨단 기술과 전통이 조화를 이룬 이 작은 선물은 한국에 대한 저의 인식 변화를 완벽하게 상징하는 듯 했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한 후 우리는 다시 한번 한국의 효율성을 경험했습니다. 자동 체크인 키오스크와 수화물 자동 위탁 시스템, 생체인식 출국 심사대 등을 통해 모든 절차가 신속하게 이루어졌습니다.
Hello.
출국장으로 향하기 전 공항 면세점에서 마지막 쇼핑을 즐겼는데 이곳에서도 증강현실을 이용한 가상 피팅 서비스와 모바일 결제 시스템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비행기 탑승을 기다리며 지난 일주일간의 경험을 돌이켜보았습니다. 아시아 국가에 대한 제 편견이 얼마나 잘못되었는지 깨달았습니다. 한국은 단순히 선진국을 따라가는 나라가 아니라 많은 영역에서 세계를 선도하고 있었습니다. 기술의 발전뿐만 아니라 그것을 실생활에 효과적으로 적용하는 능력, 그리고 미래를 준비하는 장기적 비전까지 배울 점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비행기 안에서 저는 이번 여행 경험을 호주의 가족과 친구들에게 어떻게 설명할지 생각했습니다. 아마도 많은 사람들이 저처럼 한국에 대한 편견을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제가 본 한국의 발전상과 혁신적인 모습을 있는 그대로 전달하고 싶었습니다. 이제 저는 한국을 통해 세계를 바라보는 새로운 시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자원이 부족한 작은 나라가 어떻게 교육과 기술, 혁신을 통해 세계적인 강국으로 성장할 수 있는지 그 생생한 사례를 목격했습니다. 아직 젊은 제게 이번 여행은 세계관을 넓히는 값진 경험이 되었고 언젠가 꼭 다시 한국을 방문하고 싶다는 강한 희망을 품게 되었습니다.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호주 명문가 자제가 한국에서 첨단 기술과 효율성에 눈뜨게 된 스토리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감동정거장에서 사연 전해드렸습니다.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